샌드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일반 맛살이 아닌 크래미를 쓸 거예요. 어떤 거냐면요, 요런 거 구입하시면 돼요. 결대로 잘 뜯어주세요. 김밥을 말지 않고 딱 접는 거예요. 김밥 딱 마는 거 힘든 사람 이렇게 하면 정말 쉬워요. 여기다가 청양고추를 조금 다져서 넣을 건데요. 만약에 아이들이 먹는다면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조금만 넣을게요. 오늘 들어가는 재료가 다 달짝지근하거든요. 그래서 청양고추를 하나 정도 이렇게 다져 넣게 되면 거기에 약간 맵쌀해서 훨씬 뒷맛이 깔끔해요. 이렇게 이분의 일. 깻잎. 깻잎은 씻어서 물기를 톡톡 털은 다음에 여기 줄기를, 꼬다리를 딱 잘라주세요. 팬에다가 슬라이스 햄을 살짝만 구울 거예요. 요걸 반으로 잘랐거든요. 여러분도 잘라서 사용하세요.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조금만 넣으세요. 한 스푼 정도. 그리고 후추 살짝 잘 비벼주세요. 소금도 조금만 넣을게요. 이러면 이제 재료는 다 준비되었어요. 이렇게 반 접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. 사분의 일 등분 하는 거예요. 김을 사분의 일 등분 한 거를 딱 이렇게 마른 먹골로 둬요. 그래갖고 아주 밥은 적은 밥 한 숟가락. 그래갖고 골고루 잘 펴요. 이렇게 끝까지 잘. 이분의 일 점에다가 요 햄을 둬요. 깻잎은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단무지를 놔요. 그리고 여기다가 크림이 묻힌 거를 요 사이에다 이렇게 잘 펴서 넣으세요. 그래갖고 꼭꼭꼭꼭 눌러주고 얘를 딱 접어요. 이렇게. 그럼 얘가 편편하게 됐죠? 그럴 때 얘를 딱 갖고 와서 반을 딱 접으면 돼요.
요렇게. 이거 밥이 많으면 잘 안 접어져요. 그러니까 밥은 채소로 하는 게 좋아요. 대각선 이분의 일에다가 햄을 딱 놓고요. 그리고 깻잎을 한 장 딱 놔요. 이분의 일 지점에다가 이렇게 단무지를 놔요. 이렇게. 크래미를 이렇게 살살살살 펴서 갖고 얘를 접어요. 이렇게. 접어서 이렇게 편편하게 한 다음에 밥을 이렇게 갖고 와서 딱 붙이면 돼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참기름을 우린 밥에다가는 안 넣잖아요. 그냥 이렇게. 자, 통깨 솔솔솔솔 뿌리세요. 샌드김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 간단하고 쉬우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